우리 오여신도 하나님의 종들을 세우셔서 아버지께 찬양 올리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주의 종들의 삶의 자리마다 은혜 베풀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살림의 아름다운 꽃들이 아름답게 피어나도록 도와주시고 섬기는 교회와 가정 그리고 삶의 자리마다 하나님의 복으로 채워지게 하옵소서. 드리는 기도 응답받아 모두가 다 행복하게 하시고 헌신하고 수고할 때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림의 역사들이 아름다운 모습으로 주님 앞에 영광으로 튼튼해지고 그리고 아름다운 결실로 맺어지게 하옵소서. 아버지 늘 건강으로 함께 하시기를 원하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셔서 예배할 때마다 기도할 때마다 찬양할 때마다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이런 질문 한번 해볼까요? 감사해서 행복할까요? 행복하니까 감사할까요? 예, 사실은 둘 다예요. <laughs> 행복하면 우리가 감사하잖아요. 근데 또 하나, 감사하면 또 행복해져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들은 자꾸 감사라고 하는 단어 앞에 조건을 자꾸 붙여요. 무슨 조건이냐면 감사할 수 있는 조건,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을 자꾸 우리들은 기대해요. 그래서 이제 그 조건과 환경이 갖추어졌을 때에는 감사해요 라고 하는 말이 나오지만 그 조건과 환경이 갖추어지지 않으면 감사하고 정반대로 살아요. 근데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삶의 자세는 그런 자세가 아닙니다. 내가 원하는 조건이 맞추어질 수도 있고 안 맞추어질 수 있어요. 또 하나, 그 조건이 지금 안 맞춰졌지만 내일 그 조건이 맞춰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매일매일 삶의 자리에서 어떻게 살기를 원하시는가? 그냥 감사하고 살아라 이거예요. 왜 그럴까? 하나님이 살아계시니까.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으니까. 안 믿는다면 감사하라고 그래도 감사 안 합니다. 근데 믿음의 삶의 삶을 우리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내 힘으로 사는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믿고 사니까. 그래서 하나님을 믿고 그리고 나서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한단 말이에요. 아침에 눈을 탁 떴습니다. 눈을 떴는데 그 침상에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 감사하고, 그죠? 오늘 아침에 제 눈 탁 떴는데 얼마나 감사한지. 제가요, 제가 신체적으로 굉장히 그 뭐라 그럴까, 그 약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제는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약점 중에 하나가 귀 한쪽이 거의 안 들립니다.
어렸을 때 이제 방죽이라고 그러죠. 시골에서 아이들하고 막 거기서 물장구 치고 뭐 놀고 그러다가 그 물이 이제 귀에 들어간 거예요. 귀에 들어갔는데 이 적기에 시골에 살다 보니까 병원에 있어요, 뭐가 있어요. 부모님들이 그냥 방치를 했어요. 그래서 그게 중이염이 됐고 그것 때문에 한쪽에 청력을 잃었어요. 아, 이제 그런 상태로 평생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느 쪽에서 나오는 소리는 잘 안 들려요. 안 들리는데 이제 잠을 이렇게 자다가 보면 반드시 잘 수도 있지만은 뒤쪽에다가 보면은 비스듬히 이렇게 잘 수도 있잖아요. 안 그래요? 그렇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비스듬히 이렇게 자다 보면은 한쪽 귀가 이렇게 벽에 이렇게 그 눌릴 수가 있단 말이죠. 그쪽으로 이렇게 이쪽으로 해서 벽에 이렇게 누우면 세상 천둥 벼락쳐도 소리가 안 들려요. 이게 제, 제가 이제 알람을 몇 개 해놓느냐면 두 개에다가 집사람 것까지 해서 세 개를 해놔요. 저도요, 알람 세 개를 해놓습니다. 평생을 새벽 제단을 쌓은 목사라 할지라도 세 개를 해놓는데 그게 오늘 새벽에는 안 들은 거예요. 안 듣는 게 아니라 못 듣는 거지. 근데 이제 갑자기 불이 팍 켜져요. 켜졌다가 불이 꺼지는데 봤더니 이크 뜨거라 싶어서 봤더니 집사람이 깨워준 거예요. 와, 함께 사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래서 이제 만약에 집사람이 잠깐 아이들에게 가거나, 그래서 이제 저 혼자 있을 때에는 꼭 우리 문 목사님에게 부탁을 하고 갑니다. 혹시 목사님 못 나오시면 설교하라고. <laughs> 근데 그런 날이 되면 제가 더 신경을 써서 그쪽으로 안 누우려고, 이쪽 귀가 절대로 이렇게 해서 안 들리는 방향의 귀가 막지 하지 않도록 이제 그렇게 조심해서 그렇게 살아요. 아침에 이렇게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생각해 보면은요, 매일매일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하고 저것도 감사하고. 그래서 이제 미국의 듀크 대학에서 조사를 했습니다. 조사를 했는데 매일 감사하고 사는 사람과 그렇지 않는 사람과 수명을 조사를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칠 년 차이가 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일 감사하고 사는 사람은 그렇지 않는 사람보다도 칠 년 더 살아요. 여러분, 칠 년 더 살고 싶으면 감사하고, 아이, 한많은 세상 뭐 칠 년이란 더 살아 그러면 감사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일 분간 감사를 하면 이 몸에 있는 면역 체제를 쭉 해서 조사를 해보니까 사람 안에는 이게 면역 시스템이 가동이 되거든요. 근데 면역 체제를 쭉 추적 연구를 해보니까 일 분간 감사하면 열두 시간 면역 체제가 강화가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일 분간 화를 팍 내니까 여섯 시간 면역 체제가 망가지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건강하고 싶으면 감사를 많이 하시고 병들고 싶으면 인상 팍팍 쏘고 사세요. 뭐 선택은 여러분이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야기합니다. 감사가 우리 몸의 최고의 항암제라는 거예요. 최고의 방부제이고 최고의 해독제라고 하는 거예요. 이래도 감사 안 하면 뭐, 뭐 할 말이 없죠. 이 세상에 가장 아름다운 말이 뭘까? 그렇게 물으니까 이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그 말은 바로 뭐냐면 어머니입니다. 전 세계 사람들에게 영어 단어 가운데 가장 아름다운 단어, 가장 당신 마음속에 인상적으로 있는 단어가 뭡니까? 물으니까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대답하는 것이 머더였어요. 어머니였어요. 근데 그 단어 중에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아버지는 안 나왔어. 그런데 어쨌든 세계에서 가장 아름답고 사랑받는 단어가 어머니예요. 그러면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말은 뭐냐 이 말이에요. 단어는 어머니인데 가장 사랑을 받고 아름다운 말은 뭐냐? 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예요. 감사합니다. 이게 가장 아름다운 말이에요. 감사합니다. 이 말이 퍼지는 곳에 뭐가 있는가? 기쁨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하는 곳에 웃음이 있어요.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하는 곳에 긍정의 에너지가 전달돼요. 감사합니다. 이 말을 하는 곳에 분위기가 바뀌어져요. 외국계 회사에서 직원을 채용을 했습니다. 아주 소수의 직원을 채용을 하는데 많은 응모자가 있었죠. 그래서 일 차, 이 차 시험을 치르고 다섯 명이 선정이 됐습니다. 이제 삼 차 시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과를 집에서 초조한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는데 회사에서 그 다섯 명 그 후보자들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근데 이메일의 내용이 바로 뭐냐면, 죄송합니다. 이번에 당신들에게 당신들을 채용할 수가 없게 됐습니다. 다음 기회를 우리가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불합격 통지서에, 통지서에 이메일을 보낸 겁니다.
그런데 그 중에 다섯 명 중에 한 사람이 그 이메일에 대해서 답장을 보냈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귀사의 회사와 좋은 관계를 맺게 됐고, 당신의 회사가 좋은 앞으로 발전하는 그런 회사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다시 한번 당신의 회사의 직원으로 다시 한번 도전을 하고 싶습니다. 그동안에 고맙고 감사했습니다. 그런 내용으로 이메일을 써서 보낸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그 다음 날 그 사람에게 마지막 합격 통지서가 왔습니다. 왜 그랬는가? 그게 세 번째 시험이었어요. 이게 사람은 감사합니다 해서 손해볼 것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가족 간에도 그저 밥을 먹으면서도 식탁을 차려줘서 감사하다고 늘 여러분 말씀드리잖아요. 싱거우면 소금 쳐먹던지 쳐서 잡수시든지, 짜면은 불을 쳐서 먹던지 하시든지, 결과적으로 어떻게 돼요? 쳐먹으면 되잖아요. 농담 같습니다만은 우리가 식탁에서도 인상 팍 쓰면 벌써 위장이 반응해요. 소화 안 됩니다. 그러니까 그저 감사합니다. 그냥 감사합니다. 이제 그래서 우리의 인생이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시편 이십이 편이 신약 성경에서 가장 많이 인용된 성경이에요. 구약에 이제 많은 성경이 신약에서 인용이 되어져 있잖아요. 구약에 이 말씀을 하셨다. 근데 그 말씀이 이렇게 응답됐다. 그래서 이 성경 자체가 약이에요. 약, 약속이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약속. 그래서 옛날 약속, 신약 새로운 약속, 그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옛날의 약속이 신약에 와서 응답이 된 거예요. 그러면 신약의 약속은 약속대로 이루어진 그 예수님이 앞으로 다시 오시겠다고 하는 약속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약속으로 시작해서 약속이 성취되고 성취된 그 바탕 위에서 또 다른 약속을 하셨는데 그 약속을 우리가 지금 붙잡고 사는 거예요. 그게 성경이에요. 그러니까 신약이라는 이 성경은 구약에서 약속하신 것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누구를 통해서 이루어졌는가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신약이라 이 말이에요. 그냥 신약에서 가장 많이 인용이 된 성경이 시편 이십이 편이에요. 몇 군데에서 인용이 됐는가? 네 군데에서 인용이 됐어요. 히브리서도 이 시편 이십이 편의 말씀이 인용이 됩니다. 가장 많이 인용을 하고 있는 복음서가 마태복음이에요. 그리고 요한복음에 한 번 인용을 합니다.
이 시편 이십이 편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져 있느냐면 고난이 나옵니다. 그리고 고난 그 뒤에 뭐가 나오는가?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또다시 고난이 나오고 그 다음에 뭐가 나오는가? 기도가 나옵니다. 그리고 고난이 나오고 기도가 나옵니다. 마지막이 찬양입니다. 이게 시편 이십이 편 전체적인 하나의 구조예요. 그게 고난과 기도, 고난, 기도, 고난, 기도가 세 번 나와요. 그 패턴이. 그러면서 마지막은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것으로. 여러분, 이게 우리 삶의 패턴이에요. 그러니까 이 고난이 있을 수 있잖아요. 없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다 크고 작은 문제를 끌어안고 사는 거죠. 근데 그 고난 속에서 우리 믿음의 삶을 사는 사람은 뭐 하는가? 기도한다 이 말이에요. 고난 속에서 우리가 낙심하고 주저앉고 끝났다, 인생 포기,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하고 이것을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고난을 이길 수 있는 마음도 나에게 주시고, 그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더 강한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이 나를 바꿔주시기를 바라고, 아니 실패 그 자리 속에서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기운과 힘을 하나님이 허락해 주실 줄로 믿고 그 고난 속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고난이 이제 끝난 것이 아니라 또 고난이 찾아오면 또 기도하고, 그래서 응답받았는데 또 고난이 찾아오면 또 기도하고, 그러다가 마지막 결국 하나님께서 내 인생 가운데 함께 하심을 찬양하는 것으로. 이게 시편 이십이 편이에요. 사도행전 십이 장에 보시면은요, 이 사도행전의 교회 역사잖아요. 교회 역사 속에 초반전부터 부흥의 역사가 팍 하고 올라옵니다. 세상에 설교 한 번에 삼천 명, 오천 명이나 회개하는 역사가 있었으니까 그냥 앉은뱅이를 고치는 역사, 뭐 엄청난 기적과 역사가 교회 안에 일어났죠. 그러다 보니까 이 초대교회 안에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큰 부흥의 역사가 일어나죠. 그러면 부흥의 역사만 있었는가? 아닙니다. 스데반의 순교가 나옵니다. 스데반의 순교로 끝났는가? 그게 아닙니다. 사도행전 십이 장에 바로 안드레 형제 야고보가 순교를 당합니다. 그걸로 끝났는가? 아니에요. 거기에 헤롯이라고 등장을 해요. 그 헤롯이 헤롯 아그립바 일 세입니다. 에이디 삼십칠 년에서 사십사 년까지 유대를 통치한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의 정책이 친유대 정책을 펼칩니다.
그래서 야고보를 죽이니까 이 유대인들이 막 환호성을 지릅니다. 인기가 올라갑니다. 여론이 급상승합니다. 아, 그래? 아, 그러면 제대로 치자 해서 그 다음 타겟이 베드로였습니다. 이게 베드로를 죽이려고 딱 보다 보니까 이게 무교절이야. 명절이라 그 말이에요. 이날 명절 잘못 건드리면 큰일 나겠다 싶어서 무교절을 피해서 이 베드로를 죽이려고 잡아요. 그래서 감옥에 투옥을 시킵니다. 투옥을 시켜서 이게 네 사람이 네 패씩 해서 그럼 몇 명이냐면 사, 사, 십육, 열여섯 명이에요. 열여섯 명의 군인이 이 베드로를 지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무교절이 끝난 날 죽이려고. 그런데 사도행전 십이 장에 어떻게 기록이 되어 있는가? 무교절 전날 밤. 참 기가 막혀, 타이밍이 기가 막힙니다. 근데 베드로가 구속이 된 다음에 사도행전 십이 장에 뭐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는가? 따라서 한번 하실까요? 베드로는, 크게 하세요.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였더라. 그게 교회였어요. 고난 속에서 교회는 뭘 했는가? 기도였습니다. 그러니까 교회가 간절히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이 무교절 전날 밤, 그러면 이 교회가 며칠 기도했는가? 일주일 기도한 거예요. 예, 무교절이 일주일 진행이 되니까. 일주일 기도하고 나서 무교절 전날 밤에 참 기가 막히게 하나님이 보낸 사자가 감옥에 베드로를 심방옵니다. 와서 보니까 베드로가 쿨쿨 자고 있어. 다음 날이면 죽어요. 잠이 옵니까? 참 기가 막힌 모습이에요. 우리는 하나님 믿고 잠자는 사람이에요. 환경이 편해서 잠이 오기도 하지만 하나님 믿고 우리가 침상을 들어가고요, 하나님 믿고 침상에서 눈을 뜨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옆구리를 쳐서 베드로를 거기서 감옥에서 끄집어냅니다. 고난 속에서 우리가 택할 수 있는 영적인 방법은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는 다른 거 아니에요. 기도라 이 말이에요. 기도가 가장 좋은 무기입니다. 기도하는 자를 이길 수 없습니다. 기도하는 교회를 마귀와 사탄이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여기에 그 앞부분이 바로 고난입니다. 고난인데 여기 짐승들이 셋이나 나와요. 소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황소가 나옵니다. 사자가 나옵니다. 십육 절에서는 개가 나옵니다. 여기 지금 네 개의 짐승이 쭉 기록이 되어져 있는데 이게 바로 뭐냐면 외적인 고난이라 이 말이에요.
바산의 황소는 특별히 아주 강한 힘센 황소 중에 황소로 등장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황소가, 여러분, 황소가 화가 나면 어떻게 할 수 없습니다. 코에서 코, 콧김이 팍 나오면서 씩씩거리고 덤벼들면 못 이겨 먹어요. 거기다 이 사자가 막 굶주린 사자가 찢으려고 덤벼드는 것처럼 이 개도 마찬가지죠. 그, 그런 고난이라 그 말이에요. 근데 이 외적인 고난뿐만이 아니라 내적인 고난도 지금 밀려왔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몸이 완전히 물처럼 쏟아지고 뼈가 어그러지고 내 입에 입천장이 갈라져서 천장이 붙고, 이게 갈, 갈증 아닙니까? 그런 모습으로 외적인 고난과 내적인 고난이 엄습해 온 거예요. 그런 속에서 지금 뭘 하고 있는가? 여기에 십구 절부터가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십이 절에서 십팔 절까지가 고난이고요. 그 다음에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가 기도예요. 그런 고난 속에서 여기 십구 절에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멀리하지 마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게 기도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을 부릅니다. 우리로 말하면 주여 그 외침이에요. 여호와라, 여호와여라고 하는 것은 여호와여, 어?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나의 힘이시여 속히 나를 도와주옵소서. 그러면서 이십 절의 기도가 계속 이어집니다. 내 생명을 칼에서 건지시고 내 유일한 것을 개의 세력에서 구하소서. 여기 지금 이 기도 가운데 가장 첫 번째 기도가 바로 뭐냐면 하나님 나 살게 해주세요. 기도 제목 가운데 가장 큰 그 기도 제목은 목숨이에요. 그래 안 그래요? 살다 보니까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다 필요한데 정말 필요한 것은 건강입니다. 건강 상실하면 아무 의미 없어요. 그래서 늘 우리들이 이 여기에 기도의 제목, 첫 번째 기도 제목도 그거예요. 하나님, 나의 생명, 내 이 목숨. 사람이 살고 볼 일이지. 그러니까 침상에 누워있고 이게 병들어 있으면 김병에 효자 있어요, 없어요? 효자 없어요. 김병에 아내 있을까 없을까? 가끔 있어. 그리고 김병에 남편 있을까 없을까? 확률이 적어.
병들만 누구, 병들면 누구만 손해야? 나만 손해야. 그러니까 속에다가 화를 담고 살지 마세요. 나만 손해예요. 그것 때문에 내가 병들고, 그것 때문에 내가 끌탕하고, 그것 때문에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그것 때문에 그냥 오만 군데 쑤시고 아프고 그러면 나만 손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제는요, 나 스스로를 참 이렇게 좀 돌아볼 수 있는 마음이 꼭 필요합니다. 아, 병이 안 들어야지. 병든 다음에 치유받는 것도 참 축복이지만은 그 병 안 걸리는 게 최고로 건강한 거지. 그 병 안 걸리려면, 안 걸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운동하라 이 말이에요. 우리 무 목사님처럼 저렇게 날씬하게 만들어라 이 말이야. 내가 설교할 필요가 없어. 우리 목사님이 설교를 다 하고 있어요. 십육 킬로그램를 그냥, 십육 킬로그램면 애기 몇 사람이 빠져나가 버렸어 그냥. 얼마나 보기에 좋아. 나도 충격 먹었어 지금. 건강하셔야 돼요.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시고, 건강을 위해서 신경을 쓰시고. 저요, 새벽기도 마치고 잠깐 기도하고 월명공원 가요. 하루도 안 빠져요. 누가 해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챙겨야 돼요. 대신 누가 해줄 수 있습니까? 나 피곤하니까 어제 저녁 내가 뒤척거렸으니까 나 가서 좀 쉬고 있을 테니까 교인들이 대신 담임 목사 위해서 운동 좀 하고 오라고. 그러면 그 운동이 전부 다 나한테 옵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자신을 챙기셔야 돼요. 여러분 챙기는 것이 자식한테 도와주는 거예요. 뭘 물려주려고 하지 마시고, 안 물려주어도 다 먹고 살아요. 그 먹, 그냥 그, 그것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이제 여러분 챙기라고. 여러분 스스로를 챙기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도 돈도 쓰시고, 여러분 자신을 위해서 뭐라도 이렇게 하시고. 아셨어요? 아멘만 하고 끝나지 말고. 이런 설교 해주는 목사 있는 것도 좋은 거예요. 잘 안 해주잖아, 이런 설교를. 근데 나는 이민 목회도 해보고 해보니까 이게 아니야. 우리가 좀 철 좀 들자고. 죽을 때까지 철 안 들어가지고 그냥 갑자기 목이 메이네.
그다음 마지막에 그냥 인생 후회하고 그렇게 살지 말자, 그 말이. 지금이라도 우리가 정신 바짝 차리고 나를 위해서, 아셨죠? 마지막 절입니다. 이십일 절 시작. 나를 사자의 입에서 구하소서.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고 들수의 뿔에서 구원하셨나. 이게 중요합니다. 이게요, 구원하셨나이다, 과거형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앞에 고난의 현장이 없어진 건 아니에요. 근데 그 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응답될 줄로 믿고 과거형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들으셨고 하나님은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응답하실 것이다. 그래서 과거형으로 쓴 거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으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믿음으로 아멘하고 일어나세요. 그게 기도예요. 오늘 하루 우리 수능을 치르는 친구들에게 그 은혜가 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모두 위에도 그런 역사가 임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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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 임, 임해지셔서 <laughs> 내 기도에 하나님이 응답하셨다고, 내 기도에 하나님 응답하셨다고 딱 믿고 일어서서 그 다음부터는 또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살다가 또 내일 새벽에 와서 또 기도하고 응답하셨다고 그러고 일어나서 감사하고 또 하루를 살고. 아셨죠? 다 같이 일어나세요. 일어나셔서 서로 한번 가장 아름다운 말, 서로에게 축복하는 말, 가장 멋진 말, 감사합니다. 서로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